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5일 월요일 오후 5시 47분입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오늘 우리 장에는 나스닥은 떨어졌어도 하락이 나왔어도 우리 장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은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역시나 뭐 아침에만 조금 많이, 그러니까 100포인트 이상 떨어졌다가 지금 다 말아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반 이상. 그래서 뭐 코스피 하락률 뭐 1% 후반대고요. 지금 지수 차트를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장 하락에서 지금 다시 말아 올려놓은 상태인 거고요. 지금 우리 장은 이 장에 비해서 좀 많이 좋은 상태이긴 한데 지금 이 장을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 미국장이 지금 현재 보시면 채널을 좀 다시 좀 보겠습니다. 이 채널이 있고요. 이 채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이건 지우겠습니다. 이건 이제 지우고 상단 하단 채널 이렇게 잡으면 지금 채널 상단에 있는 게 보이죠? 나스닥 지수가 이게 지금 다들 생각하시는 뭐 연말 <coughs> 산타랠리가 나와주려면 오늘이나 늦어도 내일, 모레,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까지는 이 정도 되는 봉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 정도 양봉이 요 음봉 캔들 잡아먹는 요 양봉 캔들이 이만한 게 나와줘야 되는데 21선은 지키면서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올라오는 60선하고 20선하고 겹쳐있죠. 그러니까 요 포인트, 그러니까 23,000 포인트는 지켜주면서 올려줘야 됩니다. 다시 23,400, 23,400 포인트 이상 올려줘야 산타랠리 가능성이 다시 열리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오늘이든 내일이든 20선, 60선 다 무너지는 음봉이 나오면 이건 다시 하락 추세로 간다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스닥 요 부분까지 열어놔야 됩니다. 22,000, 21,700, 800까지 열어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장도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만약에 오늘 내일 음봉이 더 강하게 나온다면 나스닥이 우리 장도 여기까지 열어놔야 됩니다. 최소 3,800포인트까지는 열어놔야 됩니다. 그럼 저희 우리나라도 산타랠리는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냥 60선 지지하러 가는 겁니다. 60선. 일단 내일하고 모레가 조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일단 내일 장은 다시 한번 지켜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